음악 좀 높여주시고. 세상도 나를 버렸어. 우리 부모 형제도 나를 버렸는 이 무정한 세월에 누구를 원망하고 탓하리라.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엄마 따라 나도 우리 엄니 불쌍해서 어떻게 보내요. 우리 엄니 곁으로 나도 따라갈래, 나도 갈래, 엄니 곁으로. 아따 엄니 그건 안녕하시지라고. 이 불추한 막둥이 철수가 엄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이렇게 묘소 앞에 찾아왔나이다. 이 좋은 세상에 왜 북만산천을 걸쳐 타시고 하늘나라로다가 가셨단 말이요. 엄니. 그래도 살아생전에 못 찾아온 이 막둥이 떠돌이 그짓 생활하다가 엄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묘소에 찾아와서 엄니한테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엄니 절 받으세요. 살아생전에 이 다음에 공부 열심히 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그랬는데 전생에 뭔 죄가 많아 그짓 꼬라지로다가 엄니 임종도 못 보고 이렇게 묘소 앞에 찾아왔나이다. 엄니 그래도 이 스비스 소주 한 잔 엄니 묘소에 올리나이다. 엄니 받아주세요.
엄마, 엄마, 우리 엄니 못하려고 나를 낳았던 거 나라면 잘났거라 못 날라면 못 났거라 살자하니 어심이요 죽자하니 자주요 요놈 실세 말이 아니네. 왜 엄마 엄마 우리 엄마 못하려고 나를 낳았던 어떤 자식은 팔자가 좋아 고대광실 같은 데서 잘 먹고 잘 사는데 이 못난 자식은 전생에 뭔 죄가 많아 떠들이 그 인생으로 산단 말이오. 오늘 명주 주최자 신 상주 시민 여러분, 전국 관광객 여러분, 이 그지가 불쌍하고 앞으로 잘 살라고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나이다. 불러봐도 울어봐도 겉옷이 어머니를 원통에 불러봐도 감사합니다. 당신을 통곡해도 다시 못 어머니요 불쌍한 이 자식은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야, 그래도 그 박수 끝까지 안 치는 옹아 딱 한 분 계시네. 박수 안 치면 대갈발이 안 들을 펴. 그런데 박수는 그런 대로도 온데간데 있는데 동지서들의 개구리 입 다물시 함성은 어디 간들 없고 박수 함성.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지금도 안녕하시고 앞으로도 안녕하실 거죠? 아이고, 불초수생은 천지신명과 부처님의 불량제로서 혹간에 귀에 걸치는 언사가 있다든지 눈에 걸치는 행동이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십사 하고서 다시 한번 정중하게 우리 어머님 묘소 앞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말이 나왔을 게 얘기지. 요즘 효가 무너진 사, 세상이요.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십리 밖에 있는 공중전화 박스에 엄동설한 태풍구란이 몰아쳐도 우리 어머님 조속으로 다 진지는 드셨는지 또 환절기에는 곧불은 걸리지 않았는지 동전 십 원짜리 가지고 맨발로 다 딱 가서 덜끄덕 넣어서 공중전화를 탁 해서 이장님 저 철수예요. 철수 엄마, 우리 엄마 지금 조속은 잡수시고 건강하시죠? 이렇게 무난 인사드린 시절이 삼십 년 전만 했는데 지금은 뭐요? 애비애미가 밥을 먹는지 처먹는지 빨리 일찍 뒤지기를 학소구대하고 기, 기도회원 드리는 며느리만 열심히 많잖아. 엄마 내 말이 맞아 틀려? 맞지? 아, 참. 야, 근데 우리 엄마 대발발이 마마 기가 막히게 나왔다. 눈썹 문신도. 근데 희한하게 전국 부산을 가나 제주도를 가나 서울 가나 인천을 가나 강릉을 가나 여기 상주로 와도 육십오 세 우리 어머님들 전국적인 대갈발이 빠마는 어디 가나 다 똑같아. 희한하대. 아유, 스타일이 다 똑같아. 그래서 효가 무너지는 그 비통한 세, 세상에 살고 있어서 제가 경찰 생활하면서 모노드라마 효로우상으로다가 이렇게 태소코리 바구니 탁 해서 우리 어머니 묘를 수시로다가 이장해가지고 이렇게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하죠? 잘하다고 생각하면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사실 <laughs> 이 묘 모노드라마 가르쳐주신 스승님이 저 뒤에 계신 분이요. 저기 짤막하게 생기신 분 있지? <laughs> 꽃미남 품바님이 약 사 년 전에 묘신을 갖다가 저한테 전수를 해줘가지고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공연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스승님한테 한번 다시 한번 박수 대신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승님 잘했어요? <laughs> 못해서 이따 두시개 팬다고 그랬는데 다행히 안 맞네. 어쨌간에 효과우상입니다. 자, 우중충한 분위기를 탈피해서 지금부터 여기 오신 분들 동쪽으로 하시면 부귀영화 누리시고 남쪽으로 하시면 만복이 뜨시고 서쪽으로 하시면 가자손 번창하시고 북쪽으로 하시면 만사형통하시고 우리 중앙에 계시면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무병장수 장수. <laughs> 둘이 거래처예요?
짝짓기는 사는데 이왕이면 요 앞에 와서 앉으시면 안 될까? 왜 이렇게 따로따로 앉아 계셔? 이쪽 얘가 신랑 같으잖아. 뒤에 보는 게 형제 잡았네. 삼성그룹에 이사님 꺼지고 오시고. 수지야, 수지야, 이 공연하기 전에 엄마 묘 이장부터 시켜드리고 하자. 시어머니 이장 좀 시키고 이렇게 좀 하자. 아이고, 그래요. 요새는 이장도 간단이야. 그거만 갖고 가면 어떻게 야? 바보야, 일로 와봐. 다시 백업해. 일로 일로 다시 오라고. 하나서부터 열 가지 잘 배워. <laughs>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놓고 <laughs> 이렇게 해서 딱 걷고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이렇게 갖고 가면 돼야. <laughs> 요즘 이장도 간단해야. <laughs> 오 분이면 끝나. 요즘 이장. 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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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도 이장 이렇게 시켜드렸잖아, 그지? 요즘 이렇게 험악하게 왜 남의 거를 자꾸 건들고 계세요? 네 거나 관리하시지. <laughs> 자, 우중충장부를 탈피해서 여러분들 동쪽으로 가시면 부귀영화를 누리시고, 남쪽으로 가시면 만복이 뜨시고, 서쪽으로 가시면 가만사성하시고, 남쪽으로 가시면 대태 그 집안에 우한 없으시고 삼재팔난 다 물러나시고, 중앙에 계시면 오늘 꼭 일 년 내내 돈벼락 맞으시기를 여기는 포들품바가 천지신명 부처님 저 하나님 이렇게 다시 한번 기원 드리나이다. 사 번 갈 준비 해라. 삼 번, 삼 번. 자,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자, 삼 번에 그래요, 틀어드리시오. 어, 그래요. <laughs> 이해하시오. 한국말을 못 알아들어. 중국놈이라. <laughs> 한국 사람 일당이 단가가 비싸거든. 그래서 저기서 셋, 셋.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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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이고, 다 인생의 이건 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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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수나무 박혔어. 꼭지로 집어내요. 금곡지로 담아내요. 고장 삼 집어내고 양치포 천년만 사서 웃다가 문자 한장 별보라보니 일편단심 우리 당 어머니 기다리는 후에 이자가 들고 나보니 일고 싶은 성자가 웬 말이니 상자 한 자나 들고 나보니 반대서 바로 우리 성공 못하네. 상자 한 자나 들고 나보니 자주 기다려 평생 고생하였고 오자 한 자나 들고 나보니 울탄 강공간 평생 고생하였고 육자 한 자나 들고 나보니 육들도 우리 나이 한시풀 웬 말이니 칠자 한 자나 칠부 한 자나 알아 팔자 한 자나 들고 나보니 팔자 없는 우리만 평생 고생하였고 불자 한 자나 들고 나보니 그가 미운 예수 죽었다. 십자 한 자나 들고 그대 가버렸네. 살난 사람 있으면 살아 좋은 사람 있으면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우리 함께 모든 여러분, 인생살이 고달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 슬픈 일도 모든 일을 다 푸시고 각설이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늘 명주축제에 찾아주시는 상주 시민 여러분, 더 나아가서 전국 관광객 여러분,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각설이 노래바닥에 참석해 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아유, 고마워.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아랫도리는 건실한데 약간 그리래, 그지? 형수는 안 바뀌었지? 항시 좋은 일만 있으시고 일 년 삼백육십 일 백세 거징 사시되 절대로 병원 가지 마시고 아프지 마시고 부귀영화 누리시기를 천지신명부처님과 하나님께 아유, 축원드리기 전에 나는 돈이 우선이요. <laughs> 그래 네가 꼽아줄 테야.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그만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너는 왜 이렇게 땀이 거에 신경을 쓰니? 요만한 거 보네, 그지? 평소에 <laughs> 절대 소화. 이 언니는 더 살판났네. 야 많죠 맞죠? 지겹지도 않니? <laughs> 아이고, 아버지 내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있으면 제가 드리고 싶은데 오만 원짜리가 없는 게 한이네. 건강하세요. 야 그래요. 평생 지겹지도 않아. 매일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주물러 터뜨렸잖아, 그지? 근데 이게 딱딱한 게 좋지? 아이고 저 뒤에는 우리 누님은 굉장히 좋아하시네. 어여튼간에 오늘 이 자리에 놀이마당에 참석해 주신 우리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형님, 동생, 누님, 친구, 동료 여러분들 항시 건강하시고 우한 삼재팔난 다 떨쳐버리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천지신명 부처님 열께 다시 한번 정중히 포돌이 품바가 무릎 꿇고 다시 한번 비나이다. 아유, 이제 조금 뒷구석에 태가는 것 같으네. 어떻게네 건강들 하셔야 돼요. 아버지 맞잖아. 내 말이 맞지? 건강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 오신 분들 솔직히 말이 나왔을 게 우리 삼성그룹의 거시기 요즘 개인 프라이버시에서 누구라고 얘기 안 했는데 대한민국의 오만 원짜리 지폐로다가 우리 삼천리 방방곡곡을 다 도배도 남는 돈을 가진 사람이 누구요? 그분이 올해 연세가 일흔여섯이라네. 그런데 그분보다 더 건강하시고 살판나게 사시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요. 타인의 의지 없이 사주팔집을 얼쩡하셔가지고 이렇게 오셔서 각설이 마당도 한번 구경하시고 엄마 여기 각설이 <laughs> 아들 고추도 한번 만져보시는 게 얼마나 행복하시고, 사실 죽어서 <laughs> 기독교는 천당이요 불교는 극락이라고 그랬지. 천당 극락이 먹은 필요 있어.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천당이요 극락에 계신 거요. 내 말이 맞다고 생각하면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맞잖아, 그지? 돌아가신 다음에 천당 극락이 뭐 필요했어. 이렇게 즐겁게 노시다가 행복하게 노시다가 하시면 돼요. 사실 말이 나왔을 객이지 일 년 보약 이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여기서 한 번쯤 웃어보는 게 삼천만 원짜리 보약 드시는 거예요, 그지? 자, 계속해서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아까 몇 번 거지겠지? 사, 사 번 이렇게 해서 가면 돼요. 자, 계속해서 우리 어머님 어머니들이 좋아하는 안동역 한번 옆포들의 품바가 예쁘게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불알 잡고 다시 한번 대가리 쳐박고 경례.
월경작사 도로, 야, 월경작사 호르몬 작곡 도로도 사분의 사밖에 안 되는 어, 그렇지. 서, 허, 허, 화이팅! 서. 바로 나하여 아비 맹세마다 다 같이 박수! 상주역에서 마이크 바꿀 수 있어? 만나서 약속했어. 마이크 바꿔줘. 새벽
싹싹싹. 어예.
눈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없이 않는 누리면 안타까운 내 마음만 꺾어놓는다. 기적소리 끊어지고 다같이 함성과 박수! 한 번 더 저쪽 뒤에도 함성과 박수! 야, 잘 튕겨지네 오늘. 저, 저, 짜자자자. 어차피 시원한 사랑 미움에 만나지 약속하면 새벽부터 어른들이 가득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없이 않는 사랑 안타까운 내 마음만 꺾어놓는다. 밤이 깊은 상주역에 한 번 더. 안타까운 내 마음은 똑똑 밤이 깊은 상주역에서 차렷 시차 차렷 정중하게 경례. 야, 그래도 각설이 치고 이렇게 예의 바르게 큰절하는 각설이 대한민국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그리고 <laughs> 공연도 좋지만 사실 우리 여기 탁 자리에 앉아서 저런 재롱 자체를 보는 우리 엄마 아버지들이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좋아, 그지? 사실 험악한 세상에 살고 있잖아. <laughs> 아버지는 왜 자꾸 뒤를 쓰다듬고 계셔? 또, 또 다시 하나 꼽아주려고 그래? <laughs> 어떤 사이요 이렇게? 이쪽은 누구요? 둘째? 둘째 마누라? 이쪽은 첫째 마누라? 아이고, 네가 그래도 참 마음이 좋다. 부처님 마음, 하나님 마음 알고 계시네. <laughs> 복 받을 거요. 너는 행복하다. 너는 쪽팔린 인생 살고 있고 <laughs> 첩으로 갔으니 얼마나 쪽팔린 인생을 살고 있어. <laughs> 저기 처웃는 저 언니는 여섯 번째 첩으로 갖고 첩으로 가, 가서 저라고 맨날 청소하고 있다. <laughs> 다 웃자고 하는 얘기여, 그지? 진짜 또 둘째 셋째라고 그래서 뒤통수에다 대고 전혀 나쁜 년이네 이렇게 이상한 눈빛을 주지 말고, 그지? 아이고 감독님, <laughs> 우리 감독님 팔자도 참 태평성대 팔자가 아니라 지랄 팔자네. 여기 있는 카메라 감독님이 케이비에스 방송국 열린음악회 총 카메라 감독으로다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입사해서 이천사 년도까지 약 이십삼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왜 지금 이 꼬라지 이 인생으로 살고 있는 거 아니? 이천사 년도에 <laughs> 이 형수가 바람 펴가지고 제비죽한테 쪽쪽 팔려서 집안이 풍지박산돼서, 그래서 예핀네 집 나간 예핀네들도 찾아오기 위해서 찾아올까 어떻게 고민 고민하다가 케이비에스에 있는 방송국에 있는 캄, 카메라, 큰 카메라 있죠? 그게 한 대 그때 당시에 시가 일억 시가인데 지금 십억짜리인데 그걸 대한통운 화물차 십이 톤 카고트럭을 딱 대놓고, 참 배짱도 좋으시지, 십이 톤 카고트럭을 딱 대놓고 인부 일당 그때 이만 원짜리들 열여덟 명 중국산 애들을 딱 써가지고 한국말도 모르는 애들 딱 써가지고 카메라를 전부 훔쳐가지고 열, 그때 여덟 대지, 여덟 대를 훔쳐가지고 나오다가 청주 톨게이트를 딱 지나가다 내가 그때 청주 충청북도 <laughs> 청주경찰서 형사 팀장으로 있었거든. 우리 팀원들이 딱 검거를 해가서 나한테 꼬링됐던 우리 형이거든. <laughs> 그래서 그때 이 년으로 해서 그때 형, 형 청주교도소 몇 년 살고 나오셨지? <laughs> 오 년. <laughs> 오 년 살고 나왔는데 다른 날 같으면 형사 죽인다고 나를 공, 아이고.
<laughs> 아직도 그 집에 사시고 엉아? 형수님은 안 바꾸셨지? 그래요. 바람펴도 형수님은 꼭 보존하셔야 돼요. 형수님 실증 느끼시면 저기 있는 카메라 감독 저 새끼 갖다 주면 돼요. <laughs> 또 훔치게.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딱 어이? 교도소에서 딱 나오더니 대개 보면 범법자들이 나오면 내, 자기를 검거하는 형사들 죽인다고 말이야. 어이? 집구석까지 찾아와서 협박도 하고 공갈도 하고 막 그러는데 우리 형은 딱 나오시더니 아우님 고맙네. 새로 진로의 인생길을 찾아줘서 고맙네 해가지고 지금 <laughs> 마곡사지 마곡사 마곡사 비구니 스님하고 같이 살아가지고 마곡사 주지 스님까지 나가고 또 서울에 가면 명동에 가면 <laughs> 명성교회 거기 장로 마누라를 또 따먹어가지고 장로 마누라 거기에서 교회도 갖고 있고 절도 두, 두 채를 갖고 있고 교회도 두, 두 채를 갖고 있어. 얼마나 행복한 인생. 그래 내가 <laughs> 생활의 은인 달인이다 해가지고 엄청나게 좋아하시고 그래. 나만 공연하는 데만 따라다닌다. 자, 여당 그만두고 제가 네 분의 신을 모시겠습니다. 첫째 부처님, 둘째 하나님, 셋째 천지신명, 넷째 국제적인 알라신까지 모시고 있습니다. 자, 요 분 노래한 다음에 우리의 저 스타 또 이렇게 해서 요 노래 부르기 전에 노래 부르기 전에 사실 우리 공연 지금 몇 시에 나왔지? 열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물건 하나도 못 팔았다. 그래서 엿 좀 사주시고 더 나가서 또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계시면 돼요. 여기 요 패드 수지야 여기 얼마 여기 산삼 패드라고 그래서 백 장 들어있어요. 백 장. 네, 네, 네 팩인데 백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만병통치. 이거 패드 사실 만 원, 단돈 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단데 가면 의약품 약국 같은 데 가면 사만 오천 원짜리 중소기업청에 아무의 이문 없이 우리가 직거래해서 만 원에 이렇게 모시겠습니다. 백 밀리리터 백 장, 백 장 들어있사오니 지금 약간 몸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한 번씩 붙여보시고 효험이 없다 생각하시면 그냥 반품하셔도 제가 받아갈게요. 야.